자식 농사 대박났다는 장윤정 도경완의 아들 딸 연우와 하영이의 충격적인 근황. 지난 2013년 결혼해 슬하에 아들 연우와 딸 하영이를 두고 있는 장윤정 도경완 부부. 지난해 장윤정은 첫째 아들 연우가 미국 존스 홉킨스 대학교에서 후원하는 영재 발굴 프로그램 CTY에 합격했다는 소식을 전해 모두의 축하를 받은 가운데 아들에 이어 딸 하영이까지 캠프에 참여했다는 기분 좋은 소식을 전해 화제가 되고 있다고 하죠. 얼마 전 한 방송에서 도도남매의 근황을 묻는 질문에 장윤정은 작년에 연우가 참가했던 미국 영재 캠프에 하영이가 정식 CTY 선발 과정을 거쳐 시험을 통과해 올해는 하영이도 같은 프로그램에 함께 참여하게 되어 둘 다 미국으로 떠났다고 밝히며 아이들의 근황을 전했다고 합니다. 연우와 하영이가 참가한 CTY 프로그램은 누구나 참여할 수 있는 일반 캠프가 아닌 엄격한 선발 기준과 평가를 통과한 고능력 학생들만 참여할 수 있는 정규 영재 교육 과정으로 알려져 있는데, 이 같은 내용이 알려지자 네티즌들은 역시 유전자도 클래스가 다르다, 두 남매 모두 똑똑하고 바르게 자라는 것 같아 보기 좋다, 자식 농사 대성공했네 등의 반응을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.